이십육 년 기초수급자 수급 대상 및 금액 결국 이렇게 결정됩니다. 기초수급자분들께 정말 중요한 소식인 이십육 년 기준 중위소득이 다음 주에 발표됩니다. 기초수급 자격과 금액이 이 기준에 따라 정해지기 때문인데요. 현재 생계급여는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 이하, 의료급여는 사십 퍼센트, 주거급여는 사십팔 퍼센트, 교육급여는 오십 퍼센트 이하에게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삼 개년 계획을 통해 생계급여 기준을 이천이십칠 년 기준으로 삼십오 퍼센트로, 주거급여는 오십 퍼센트로 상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정해지는 이십육 년 생계급여는 삼십삼 퍼센트 또는 삼십사 퍼센트로 올렸다가 내년엔 계획대로 삼십오 퍼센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 주거급여는 사십구 퍼센트로 정해졌다가 내년에 오십 퍼센트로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올라가는 것은 중요하지만 기초수급 금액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급자는 실제 생활비보다 한참 부족한 금액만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생계급여 최대 금액은 칠십오만 육천 원이지만 전문가들은 한 달 백오십만 원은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번 기준 발표가 현실을 반영해 더 많은 분들이 제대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